안녕하세요. 지안 공무원 상용한자 담당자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사일 시행된 계리직 필기시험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. 문제 십구 번 밑줄 친 단어의 한자 표기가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김 과장은 자산을 효율적으로 운용하여 이윤을 남겼다. 이때 순이익을 뜻하는 이윤이란 한자는 이 윤달윤자가 아니라 붙을 윤자를 사용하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이 번 박 과장은 국장의 격려를 받자 업무에 더욱 몰두하였다. 이때 격려는 의욕이나 용기가 솟아나도록 북돋아준다라는 뜻에서 격할 격자, 힘쓸 여자를 써서 한자의 표기가 적절합니다. 삼 번 이 과장은 전염병에 감염되어 확진 판정을 받게 되었다. 이때 감염은 어떤 미생물이나 병원체가 몸 안에 들어가 증식한다라는 뜻에서 느낄 감, 물들 염자를 써서 한자어 표기가 적절합니다. 사 번 최 과장은 사표를 제출하였으나 국장이 수리하지 않았다. 이때 수리는 어떤 서류를 받아서 처리한다라는 뜻의 받을 수, 다스릴 리를 써서 한자의 수리 적절한 표기입니다. 문제 이십 번 밑줄 친 한자 성어의 사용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번 그는 온 세상을 덮을 만한 재주를 지니고 있어 개세지재라는 평가를 받았다. 이때 개세지재는 세상을 뒤엎을 만한 뛰어난 재주나 그런 인재를 뜻하는 말로 앞에 온 세상을 덮을 만한 재주 이 내용과 이 사자성어의 연결이 적절하기 때문에 이 한자성어의 사용은 적절합니다. 이 번 그는 실로 방약무인하여 주변 사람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마음대로 떠들었다. 이번에 이 방약무인은 곁에 아무도 없는 것처럼 여겨서 제멋대로 행동한다 라는 뜻의 방약무인 한자 성어이고 이 뒤에 있는 마음대로 떠들었다 라는 내용과 적절하게 연결이 되었기 때문에 적절한 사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삼 번 그가 얼굴이 어두워져 들어온 것으로 볼 때 그 일의 결과는 불문가지였다라고 써있네요. 불문가지는 묻지 않아도 알 수 있다라는 뜻이고 앞에 얼굴이 어두워져서 그의 일의 결과가 이렇다 추측한다라는 내용에서 이 한자 성어의 사용이 적절하게 사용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사 번 그가 시험에 응시하여 마침내 합격한 것은 중과부적이라고 칭찬할 만했다. 이때 이 중과부적은 무리가 적으면 대적할 수 없다. 즉 적은 수로는 많은 적을 대적하지 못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앞에 시험에 응시하여 합격하였다라는 내용과 연결이 적절하지 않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한자와 한자 성어는 어, 수준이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았고 수험생들이 꾸준히 조금씩 외웠더라면 충분히 맞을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수험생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계리직 상용한자 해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